자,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자, 보통 원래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으로 구합니다. 하지만, 자, 객관식일 때는 신발끈이라는 공식을 통해서 구할 건데요. 자, 자세한 공식은 이제 뭐 각자 담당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될 거야. 자, 한번 적용해 봅시다. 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 절대값 씌워주시고, 자, 점, 점의 배열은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쌤은 B부터 쓸게. 사하고 오. 그 다음에 A 써도 되고 C 써도 됩니다. 영하고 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하고 삼. 자, 처음 썼던 점을 마지막에도 씁니다. 사하고 오. 절대값입니다. 자, 그럼 이분의 일의 절대값. 자, 이게 왜 신발끈이냐? 대각선 아래로 계산을 할 거고요. 그 다음 대각선 위로 요렇게 계산을 할 건데, 이게 마치 신발끈하고 비슷하다라고 해서 신발끈 공식이다 또는 사선 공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파, 파란색부터 해야 되는가 빨강, 빨강색부터 해야 되는가 그것 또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아래로 대각선을 먼저 계산할게. 그럼 이십팔 플러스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에 이번엔 대각선 위로 계산합시다. 영 마이너스 십사, 그 다음 플러스 십이. 자, 이 절대값 안을 계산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는 십팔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계산을 다시 한번 하면 이십이 되겠지. 거기에 이분의 일을 곱하니까 답은 십. 따라서 답은 사 번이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